말문이 빵 터지는 영어 명작동화 전 세계 수많은 어린이들이 함께 보는 감동적인 세계 명작동화를 영어로 만나보세요. 말빵동 시리즈를 소개합니다. 말방동은 이래서 좋아요 짧고 쉬운 대화체 문장으로 이루어진 명작 동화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를 익혀요 생생한 일러스트와 신나는 챈트가 아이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줘요. 다양한 버전의 구현동화와 챔트를 들을 수 있는 CD가 포함되어 있어요. 인성과 감성을 키우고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세요. 세이펜이 적용되어 있어요. 다양한 버전의 구현동화를 듣고 챔트를 따라 외치다 보면 영어 말문이 빵 터져요. Someone has been eating my porridge. Someone has been eating my porridge too. Daddy Bear was enormous. I am enormous. Mommy Bear was big. I am big. <laughs> 아빠 곰은 아주 커요. 나가는 아주 크지. 엄마 곰도 크지요. 나도 꽤 크지요. 그림과 문장을 세펜으로 콕콕. I can go up now. What is it like? She saw a ship and swam closer. I can go up now. What is it like? She saw a ship and swam closer. 두 가지 버전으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. T 버튼을 누르면 우리말로도 들을 수 있답니다.